안녕하세요, 김태웅입니다. 집에서 반려동물과 함께 사시는 분들, 반려동물과 사이는 좋으신가요? 사실 반려동물과 함께 지내다 보면 불가피하게 반려동물을 혼내야 할 때도 있는데요. 하지만 혼을 낼 때마다 반려동물의 귀여운 모습을 보게 되면 마음속에 있던 화가 사르르 녹아버리기도 합니다. 오늘은 평소에도 귀엽지만 삐지면 더 귀여운 반려동물들의 영상을 소개합니다. 오늘의 영상, 주인님아 나한테 왜구랩? 귀여운 동물들의 삐진 모습입니다. 어라? 귀여운 햄스터네요. 주인이 라즈베리를 가지고 줄 듯 말 듯 장난을 치는데요. 어이구, 하하하, 햄스터 표정 좀 보세요. 장난쳤다고 삐친 것 같은데요. 알았어, 이거 줄게. 너 이거 먹어. 에고, 단단히 삐쳤습니다. 히용. 다음은, 아이고, 고양이가 엎드려 있네요. 괜찮니, 고양아? 흥, 건들지 마요. 나 삐쳤어요. 왜 삐친 거니? 마치 아이를 달래는 것 같네요. 다음은 강아지입니다. 이리 손. 강아지 키우면 꼭 해보게 되죠. 어라? 장난치니까 삐친 모양입니다. 하하하. 쿡쿡 자극하는 주인. 손, 다시 장난치는데요. 우씨, 나 화났어. 어? 멍멍. 다시 고양이입니다. 삐쳐서 소파 뒤에 머리를 넣고 있는데요. 고양아, 일로 와봐. 그만 풀어. 에휴, 안 통하네요. 그렇다면 참치 먹자. 하하하하. 눈빛 좀 보세요. 참치 소리에 바로 쳐다보는데요. 역시 난 냐옹이다. 마지막은 귀여운 웰시코기. 아이고, 주인의 손을 물어 당기는데요. 영차! 귀여우면 다냐? 주인이 조금 잔소리를 했는데요. 멍멍! 흥! 베개 쪽으로 가더니 멍무릎. 삐친 모습도 귀엽네요. 주인님, 나 삐치게 하지 마요. 알았죠? 아이고, 그럼 그럼. 오늘은 귀여운 동물들의 삐친 영상을 함께 봤는데요. 평소보다 삐쳤을 때가 더 귀여운 건 제 기분 탓일까요? 그런데 여러분, 아무 이유 없이 반려동물을 혼내거나 괴롭히면 큰 스트레스가 된다고 합니다. 주인님들, 정말 꼭 필요할 때만 혼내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! 계속해서 재밌는 영상들로 찾아올게요. 안녕!